안녕하세요. 훔트레이닝 첫 번째 단계 훔스트레칭을 해볼 텐데요. 명상 수행 전 기혈순환을 시켜서 내 몸의 피로를 내보내고 명상 수행의 효과를 극대화해보세요. 훔트에서 명상 수행에 최적화된 동작들을 선별해 봤는데요. 평소에 몸이 찌뿌둥할 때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훔스트레칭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우리 몸의 이백여 개의 신경과 연결되어 있는 귀 스트레칭부터 해볼게요. 머리가 맑아져요. 귀를 세 부분으로 나눠 잡아당겨 줄 건데요. 귀 윗부분 가장자리를 잡고 바깥쪽으로 오 초간 세 개 잡아당겨 주세요. 다음 중간 부분, 아랫부분을 잡고 세 개 당겨주세요. 위아래를 세모꼴로 접어 십 초 동안 눌러주세요. 귓볼 뒤쪽 움푹 들어간 혈자리를 십 초간 시원하게 눌러주세요. 다음은 목 운동인데요. 양손을 옆구리에 대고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어깨에 힘을 뺍니다. 뒷목이 당길 정도로 고개를 천천히 숙여주세요. 최대한 숙인 상태를 십 초간 유지해주세요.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와 주세요. 이어서 목을 뒤로 천천히 젖히고 십 초간 유지할게요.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와 주세요. 천천히 고개를 왼쪽으로 최대한 돌리고 십 초간 유지. 목이 당기는 느낌이 들어야 스트레칭이 됩니다. 다시 천천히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숨은 참지 말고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얼굴이 정면으로 향한 상태에서 왼쪽 귀가 어깨에 닿을 정도로 머리를 천천히 기울여 주세요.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천천히 기울여 주세요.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와 주세요. 고개를 천천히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다음은 오른쪽으로. 이제 어깨로 내려올게요. 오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며 어깨를 귀 쪽으로 최대한 올렸다가 숨을 내쉬면서 어깨를 아래로 툭. 두 번 더 해볼게요. 어깨를 올렸다가 아래로 툭. 한 번 더 올렸다가 숨을 내쉬면서 아래로 툭. 양손 끝을 어깨에 댄 후에 심호흡을 하며 팔꿈치로 원이 그려지도록 크게 돌려주세요. 앞에서 뒤로 다섯 번, 뒤에서 앞으로 다섯 번. 이제 가슴 근육을 풀어줄게요. 손바닥을 마주본 채로 두 팔을 앞으로 쭉 뻗었다가 숨을 들이마시며 뒤쪽으로 최대한 당겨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숨을 내쉬며 앞으로 돌아왔다가 들이마시며 팔을 뒤쪽으로 세 번 더 하겠습니다.
깍지 낀 양 엄지손가락으로 가슴과 명치 주위를 가볍게 톡톡톡 삼십 번 두드려주세요. 나지막하게 후음 소리를 내며 몸에 진동을 줍니다. 후, 후, 후. 천천히 호흡하며 손바닥으로 천천히 가슴을 다섯 번 쓸어주세요. 답답한 일이 있을 때 자주 해주시면 좋아요. 다음은 발을 자극해주는 마사지를 해볼게요. 두 발을 앞으로 펴주세요. 왼쪽 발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리고 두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을 골고루 꾹꾹 눌러주세요. 아프거나 굳어있는 부분은 여러 번 꾹꾹. 왼손으로 왼쪽 발등을 잡고 오른손으로 주먹을 쥐고 왼쪽 발바닥을 골고루 두드려주세요. 발바닥 중앙에 움푹 패인 곳 용천혈을 집중적으로 두드려주세요. 발은 제이의 심장이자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하죠. 자주 할수록 좋아요. 발목에서부터 허벅지까지 다리 안쪽을 따라가며 꾹꾹 눌러주세요. 제자리. 오른쪽 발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리고 두 엄지손가락으로 왼쪽 발바닥을 꾹꾹 눌러주세요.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등을 잡고 왼손으로 주먹을 쥐고 오른쪽 발바닥을 골고루 두드려주세요. 발목에서부터 허벅지까지 다리 안쪽을 따라가며 시원하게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우리 몸의 중추인 허리를 풀어주는 고양이 자세를 해볼게요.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양팔은 어깨 너비, 양발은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허리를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숨을 들이마시며 오 초 동안 천장을 바라봐 주세요. 숨을 내쉬면서 허리를 천장으로 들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둥글게 말아줍니다. 다시 한번 허리를 눌러주고 숨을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주며 후. 등을 바닥에 대고 편안히 누워 눈을 감습니다. 오른쪽 무릎을 들어 왼손으로 무릎 바깥쪽을 잡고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줍니다. 오른쪽 팔을 펴서 바닥에 닿게 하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 쭉 늘려주세요. 후. 돌아와서 왼다리를 올려서 오른손으로 잡고 넘겨주세요. 왼팔을 쭉 펴고 고개는 왼쪽으로 늘려줍니다. 후. 제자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팔다리를 털어줍니다. 내 몸에 탁한 기운을 내보낸다는 생각으로 힘차게 팔다리를 털어주세요. 다음은 온몸의 에너지 순환을 도와주는 동작을 할게요. 왼손바닥을 위로 해서 팔을 앞으로 뻗고 오른손바닥으로 왼쪽 어깨를 쳐주세요. 이때 살짝 따가울 정도로 쳐주시면 기혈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팔을 따라 아래로 손바닥까지 오면 왼손을 뒤집어 손등을 칩니다. 다시 어깨까지 올라가 주세요.
두드리는 방향은 우리 몸에서 기운이 흐르는 방향과 관계가 있어요. 반대로 오른손바닥을 위로 하고 왼손바닥으로 어깨부터 치면서 아래로 쭉 내려오세요. 손바닥까지 다시 어깨까지 올라갑니다. 두 손으로 가슴 쪽을 쳐주세요. 좌우 갈비뼈, 배, 옆구리까지 골고루 치면서 장부의 상태를 느껴봅니다. 많이 굳어있는 곳은 통증이 심할 수 있는데요. 매일 두드려주면 서서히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허리 뒤쪽도 손 닿는 곳까지 최대한 골고루 쳐주세요. 아래로 내려가 엉덩이, 다리 뒤쪽을 따라 발목까지 내려갑니다. 발등을 두드리고 다리 앞쪽을 치면서 따라 올라오세요. 고관절에서 다리 바깥쪽으로, 허벅지에서 발목까지 갔다가 다시 발목 안쪽에서부터 다리 안쪽으로 따라 올라오세요. 양팔을 넓게 펴고 크게 심호흡하며 마무리. 오늘도 훔트와 함께 멋진 당신이 되길 응원합니다.